그 사업이 망하게 되면서 사백오십 원밖에 없더라고요. 삼양라면이 사백이십 원인가 그래서 생라면 <laughs> 푸게서 먹었어요. 죽지마, 죽지마, 죽지마. 오래된 건가요? 짧게 짧은 건가요? <laughs>
그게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경험을 깊이 갖고 있다는 시간이 지나다.
저의 그 짧은 시간들을 돌아보면 롤러코스터와 같은 그런 삶이었다라고 저는 얘기를 하거든요. 막 올라가는 듯 하다가도 정말 끝을 알 수 없게 바닥까지도 떨어지고, 사업을 실패했다가 또 다시 성공을 했던 그 시점에 그 사업이 어, 망하게 되면서 노숙자 생활을 했던 것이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아요. 음, 정말로 주머니에 사백오십 원밖에 없더라고요. 동전 몇 푼만 쥐고 있는 게 전재산이고, 포기하고 싶었지만 제가 일어나서 지금 뭐 성공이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겠지만 그때에 비하면 너무나 지금 행복하게 제가 원하는 일을 잘 하고 있다라는 거, 이게 제 삶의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습니다.
그 회사에 대기업에 취직하고 난 다음에도 이어서
제일 중요한 건 다시 일을 시작하기까지 그 과정 안에서 그 시간 동안에 술 잡고 넘어지지 않고 책 잡고 넘어진 게 일단 가장 큰 비결이었던 것 같고요. 그 시간이 제가 가장 많이 책을 읽은 시간입니다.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해나갈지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들을 글로 적어봤습니다. 책을 쓴다고 생각을 하고요. 제가 지금 이 책을 쓰는 건 성공한 사람들이나 자서전 쓰지만 저는 아직 발레파킹 주차요원에 불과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포기하지 않고 지금 쓰고 있는 글이 언젠가 책으로 나가면 더 감동을 줄 수 있지 않을까요? 라고 그렇게 적고 있거든요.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저만의 콘텐츠가 되지 않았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그때 마실 수 있는 리필이 되니까
사실 제 책이요, 책 제목이 꿈이 나를 살게 한다인데요. 아, 이걸로 제목을 했으면 좋겠다고 계속 분분했던 게 있는데요. 그게 죽지마, 죽지마, 죽지마 입니다. 너무 자극적이라고 해서 <laughs> 그렇게는 안 됐지만 결국 포기하지 말라는 겁니다. 그렇게 포기하지 않으면 절대로 오지 않을 것 같은 그 기회가 온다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, 꿈을 품고선 어려운 시기를 준비의 시간으로 만들어낼 수만 있다면, 그렇다면 반드시 그 꿈을 이루실 수 있다. 그러니 포기하지 말라. 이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.
이게 막 올라와서 있는 대로 다 그리고 가서 베개 가지고 그냥 여기서 생활을 해라. 다시 사업을 할 거다. 그래서 성공하고 하는 것이랑 아니면.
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나보다 심한데 다시 일어섰는데 내가 다시 일어서지 못하려고 하는 것 같아서 <laughs> 희망 가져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
긍정적으로 살면은 그냥 모든 기회가 온다는 걸 잘 깨달았습니다. 사람책 파이팅!